안녕하세요. 김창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좀 많이 다른 종류의 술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뭐 얘기라기보다 마셔보려고 해요. 오늘은 맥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맥주 저는 처음 봤어요. 처음 보는 맥주인데 요걸 보내주신 분이 최근에 가장 아주 맛있게 먹었다는 맥주라면서 보내주신 건데 한번 맥주를 맛을 보겠습니다. 네. 아, 요게 또 사연이 좀 있는데 제가 전에 유튜브 하고 계시는 쿠신의 술술 토크 채널과 콜라보레이션으로 blind tasting을 한번 같이 서로 주고받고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번에 또 앞으로 좀 한 번 더 그런 비슷한 콜라보레이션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미국에서 날라온 맥주입니다. 쿠신의 쿠시 형님께서 보내주신 맥주고요. 저도 뭐 앞서 이렇게 뭐 항상 채널 보면서 맥주 맛있게 드시는 거 많이 봤는데 저도 사실 맥주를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제가 위스키 얘기를 주로 하지만은 사실 제일 많이 먹는 거는 맥주입니다. 맥주 특히 요즘 여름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한두 캔 정도는 항상 먹고 자고 거의 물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다고 느낄 정도로 맥주를 굉장히 많이 먹는데 그래서 근데 뭐 사실 그렇죠. 맥주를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 비싼 맥주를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아요. 저는 뭐 많은 분들이 그러겠지만 편의점에서 10,000원에 4캔 하는 그런 맥주를 주로 많이 먹는데 뭐 요렇게 좀 저도 모르는 완전 우리나라에 수입도 되지 않는 처음 보는 맥주를 받아서 먹게 됐습니다. 아, 요 맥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뭐 잘 모르는데 이 맥주를 보내주신 쿠시네 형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동안 스톤 브루잉에서 시작한 누가 홉이 더 강한 IPA를 만드느냐의 그런 홉 레이스가 잠잠해지고 나서 좀 더 밸런스가 좋은 West Coast IPA들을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요즘은 라거 베이스로 dry hopping을 해서 좀 깔끔하게 나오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한국식으로 비교하면 백반에 맛난 김치 같은 그런 맥주라고 하네요. 그리고 쿠시네 형님께서 최근에 제일 맛있게 먹은 맥주가 바로 이 이 이름이 뭐죠? 이거 그림을 아주 대충 성의 없이 글을 써놨어요. Timbo Pils네요. Timbo Pils. 근데 특이한 게 여기 brewery 이름이 Highland Park Brewery입니다. 뭐 저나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Highland Park Brewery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관계가 없겠죠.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하이랜드 파크 브루어리에서 나온 Timbo Pils라는 맥주입니다. 뭐 이거 굉장히 미국 감성, 미국스러운 디자인 같아요. 나름 성의 없이 뭔가 홍대병 걸린 듯한 그런 느낌 있는 맥주같이 성의 없이 그냥 뭐 맥주 맛에 자신이 있는 걸까요? 그래서 하이랜드 파크 브루어리의 Timbo Pils라는 맥주고요. 5.8도랍니다. 뭐 West Coast style Pilsner with mosaic hop. Mosaic hop은 저도 많이 들어서 알죠. 네. 필스너 타입의 홉을 좀 강조한, dry hopping으로 홉을 강조한 타입의 맥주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오늘 받은 겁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네, 맥주고요. 아, 이 소리 좋죠. 냉장고에 차게 식혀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저는 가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아주 작은, 거의 한입 사이즈의 작은 잔에 맥주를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자, 아주 예쁘게 따라졌죠? 와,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보석보다 아름답고 빛나는 이 영롱한 색깔과 이 적당한 비율로 따라진 거품, 거품의 이 언덕, 눈의 언덕, 감탄 나오죠? 맛을 보겠습니다. 먹는 순간 코에서 홉향이 확 올라왔어요. 확실히 뭐 색깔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깔끔한 뭐 라거나 필스너 타입인데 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그 홉에서 오는 되게 citrus하고 허브한 그 홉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특히 그 쓴맛보다는 굉장히 신선한 홉향이 굉장히 맛있네요. 여름에 정말 딱 어울리는 맥주 같아요. 전혀 무겁지 않고, 근데 홉향은 너무 신선하고 전혀 무겁지 않게, 뭐랄까 굉장히 바닷가에서 정말 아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과일 빙수 뭐 이런 아주 tropical fruits가 과일이 막 많이 박혀있는 아주 시원한 과일 빙수 같은 거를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딱 먹는 순간 아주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하지만 그렇게 습하지 않은 바닷가가 떠올랐습니다. 잘 만든 맥주 같아요. 뭐 사실 5.8도고 뭐 제가 저렴하게 국내 수입 맥주 이런 거 많이 먹는데 확실히 다릅니다. 이 깔끔한 느낌이나 뭐 텁텁한 느낌이나 전혀 그런 게 없고요. 몰티한 느낌이 저는 굉장히 없어요. 사실 맥주 먹다 보면은 제가 좀 안 좋아하는 맛은 그 몰트에서 오는 특유의 텁텁한 느낌을 굉장히 안 좋아하고, 이게 좀 더 나쁜 식으로 발현되면은 무슨 약간 뭐 오줌 맛처럼 약간 찌릿, 뭔가 구리구리 구린 맛, 뭐 찌릿내, 뭐 이런 느낌의 맛이 나는데 정말 깔끔해요. 깔끔한 정도는 거의 카스급으로 깔끔한데, 이거 좀 비유가 좀 웃기기는 한데 그 정도로 맑고 되게 많이 먹을 수 있게 신선한데, 홉향이 엄청 이 느껴지는 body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홉향이 너무 좋고 너무 뭐 화사한 느낌, 상쾌한 느낌이라서 요거는 뭐 음식이나 뭐 이런 거보다도 이 맥주 이 자체로만으로도 너무 맛이 좀 꽉 차 있고 화려한 느낌이라서 먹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습니다. 아, 요 맛에 맥주 먹죠. 이런 맛에 맥주를 먹는 것 같습니다. 아름답죠? 네. 자, 건배. 여러분들 많이 덥고 시국도 안 좋아서 힘든 날이 지속되고 있는데, 또 그럴 때 이런 맥주 한잔 맛있는 맥주 한잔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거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코로나 때문에 9시 이후에는 공문이 왔습니다. 영등포 구청 구에서 어쩌고저쩌고 집합 제한 조치라고 해서 8월 30일부터 9시 이후에 이제 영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앞으로 뭐 좀 더 제가 시간이 많아질 것 같아서 유튜브를 좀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뭐 라이브 방송도 다음 주에 좀 할 것 같고, 거의 뭐 1일 1 영상 업로드로 그동안 또 밀렸던 거 못했던 거 여러 재밌는 얘기들, 위스키 관련 얘기들을 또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거품 지속력이, 거품이 그렇게 단단하지는 않은데 지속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마지막 잔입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쭉쭉 들어가네요. 네. 맥주는 저는 그래요. 맥주가 뭐 발효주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도수가 낮은 발포성 음료 술이다 보니까 저는 그래요. 맥주 같은 경우는 좀 시원하게 물처럼 물과 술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맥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 대신 맥주를 많이 먹고요. 뭐 낮이나 뭐 이럴 때도 뭐 커피 먹을 일이나 카페 갈 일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맥주를 시켜 먹습니다. 뭐 편의점에서 목말라가지고 물이나 음료수 보통 사 먹잖아요. 저는 보통 맥주를 사 먹습니다. 네. 그 정도로 저는 맥주를 좋아하죠. 굉장히 맑게 잘 걸렀네요. 확실히 dry hopping을 해서 그런지 뭐 쓴맛이나 이런 거보다는 홉의 그런 향긋함, 특히 citrus함, 그런 과일 같은 풍미가 많이 남아있네요. 뭐 dry hopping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보통 홉을 이제 맥주를 끓이는 과정에서 이제 mashing을 하고 끓일 때 홉을 넣어서 끓여내죠. 근데 dry hopping은 이제 그 mashing 끝난 후 뭐 그 바로 직후나 뭐 아니면 발효 단계나 어쨌든 마지막에 좀 뒤에 홉을 첨가해서 최대한 홉의 향과 맛을 좀 더 강하게 좀 끌어내고 좀 홉의 쓴맛보다는 요런 홉의 좀 신선한 요런 풀 같은 느낌을, 향긋한 느낌을 좀 더 강조하게 만든 스타일이 dry hopping이고, 확실히 dry hopping으로 해서 그런지 설명대로 그런 홉, 누가 홉을 더 세게 만드냐 그런 맥주가 아닌 적당히 맥주의 본연에, 이 필스너나 라거의 본연에 좀 먹기 쉽고 좀 청량감 있는 스타일의 또 강한 홉을 좀 좋은 홉을 좀 넣어 첨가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맥주를 좀 많이 먹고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개성을 좀 강하게 줘서 완성도를 높이고 좀 뭐랄까 그런 라거나 필스너에서 좀 부족했던 맥주의 맛을 이런 강한 홉으로, 모자이크 홉이 들어갔네요. 모자이크 홉으로 좀 채워준 굉장히 완성도 높은 맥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맥주 얘기하려고 하니까 별로 할 얘기가 없네요. 그러면은 오늘 김창수 위스키가 아닌 김창수 맥주? 어쨌든 김창수 위스키였습니다. 끝입니다. 끝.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이거 제 스타일이네요. 끝입니다. 끝.